어, 네, 죄송해요. 제가 <laughs> 아, 이게 끊겼어요. 네, 그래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잠깐만.
맞아.
네, 이렇게 다 잘 왔고요. 웃음 토핑이 어, 한 개밖에 없어요. 아이고. 웃음 토핑 그래도 있, 있다고 합시다. 그리고 감 토핑? 아, 이게 감 토핑인가봐요. 아이고, 흔들린다.
나 잡아줘.
요게 감 토핑이고, 어, 초점 안 맞아. 어쨌든 여기 감 토핑인 것 같고, 음, 팽이? 아, 이게 팽인가봐요. 응? 안 돌아가네. 어, 돌아간다. 보이시나요?
안 보였어, 방금.
아, 그래? 됐어?
응, 응, 응.
이게 보여?
보여, 보여, 보여.
어, 여기, 여기 잘 돌아간다. <laughs> 죄송해요. 어쨌든 잘 돌아가네요. 나비 토핑 진짜 많이 왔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열한 개나 나비 토핑을 줬어요. 초코가 줬고,
그게 다 들어있었어.
웃음 토핑 대신에 네, 요 감 토핑도 잘 왔고, 망고 토핑 다섯 개가 아닌 네 개지만 잘 왔습니다. 그리고 얘는 안 나와 있네요. 얘가 아직 좀 서툴른 것 같아요. 애라 가지고. 어, 여기 또 있다. 나비 토핑. 열두 개네요. 되게 많나? 아니, 되게 많네.
그게 다 들어있었다니까.
어쨌든 그럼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. 저도 오늘 다이소 가서 필요한 물품 다 사서 초코한테 줄 거거든요. 그러니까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